습관이니까요. 새로 시작. 즐거운 주말. 밤에 이런 파티는 어떠세요? 음, 좋군. 팍지가 날아다니네요. 띵동. 케인. 야, 제이크. 벌써 모두 모여있어. 자, 빨리 안으로 와. 어, 존나 패기 쩐다. 뭐야, 뭐야, 심슨이야, 게임이? 게임 느낌이 되게, 그, 알죠? 이제 씨디 게임, 심슨 게임이랑 뭔가 흡사하네요. 저, 저, 그 뭐냐. 네, 피, 피태체? 피톡체? 피톡체? 그래. 글씨체. 케인. 오늘은 아빠도 나가 있어서 없어. 아침까지 신나게 놀아보자구. 또박또박또박또박. 존나 귀엽네, 캐릭터가. 다 꼬맹이 로리로리하다. 쇼타 쇼타 로리로리. 브로리. 빌. 빌? 빌리? 아니, 아니. 잘 왔어, 마이크. 아무튼 앉아. 마이크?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게 마이크지. 안 앉을 거야. 나는 남들이 하라는 대로 하지 않겠어. 그렇다는, 그렇다는, 아빠 빠자를 뽕뽕뽕. 죄송. 안, 앉읍시다. 자, 모두 모였군. 그럼 파티를 시작할까? 네. 오늘 저희 파티에 와주셔서. 에, 뭐야, 폼 잡는 거야? 시끄러워. 오늘은 와줘서 정말 大好き. 그러면 乾杯! はい, 乾杯, 乾杯, 乾杯! 사실은 이 캐릭터가 이십 대라는 사실, 네, 알고 계셨나요? 건배하는 거 보니까 술이네요. 네. 케이 음악을 켜줘. 응, 알았어, 형. 두둔. 신나는군. 다들 춤추고 있네요. 네. 아쵸! 지금 춤추고 있어요, 지금 저도. 잘 추고 있어요. 네, 트럼프도 하고 있고요, 지금. 마작! 네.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그거 하고 있어요, 지금. 네, 지금 저, 노란 색깔 머리가 지금 밑장빼기를 시작하고 있네요. 그런데 밤도 깊어졌으니까, 이쯤에서 재밌는 이야기를 할까? 와, 뭔데, 뭐야? 음, 너희 킬러 베어란 거 알아?
나왔다. 빌의 단골 킬러베어 이야기. 테드, 너무 그러지 마. 트레이시, 나 몰라. 뭐야? 킬러베어는 살인기 곰의 모습을 했어. 그렇지, 빌? 얘기 안 해도 알아. 모비, 나의 즐거움을 뺏지 말아줘. 곰 살인기는 귀엽지 않아. 킬러베어는 진짜 있어. 많은 사람들을 죽여. 아직 잡히지 않아서. 두둔. 와우, 무서워. 오줌이 지릴 것 같아요. 아니, 벌써 지렸네. 데이브, 팬티는 괜찮은 거야. 하기스 매직 팬티를 강추하지. 으, 그만해, 테드. 아무튼 모두 침착해. 워우. 데이브, 주스를 가져와 줄게. 응응. 나도 좀 화장실에 다녀올게. 빨렐렐렐렐레 팔렐렐렐렐렐레 팔렐렐렐렐렐레. 어? 전보벌레가 울리고 있어. 누구일까 이런 시간에? 차장. 여보세요. 파티는 재미있나? 누구십니까? 비비 엄마야. 테드 적당히 해. 죄송합니다만 누구십니까? 이것 봐, 알 필요 없어. 너희는 오늘 밤 안에 모두 죽을 거야. 어, 네. 누군진 모르지만 그런 농담은 그만해. 야메룽다. 어떻게 된 거야? 빌 큰 소리를 내고. 자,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할 때 가장 좋은 브금이 있는데, 그런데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예, 뒤로 쭉 내려가면 음, 여기 있다. 게임을 시작하지. 왠지 이런 느낌이 나는데 지금? 오, 게임 스타트인가 드디어? 자, 이제 드디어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그 게임 많이 했잖아요. 뭐 마작도 그렇고, 네, 포커도 그렇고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 결국 이제 게임 시작하네요. 살, 살인 게임. 어, 이런 게 재밌죠, 님들. 그렇죠? 지금 안경 쓴 놈이 들어온 건가? 화장실에 간 흑인 여자. 아니, 흑인 누나! 흑인 누나 여자! 흑인 누나 여자! 아, 아 요시피미 말고! 아, 흑인 여자라면 이쁘진 않겠지만 이제 몸매는 좋겠지. 죄송. 그리고 그 뚱뚱한 남자애. 힉, 나 이제 돌아갈래. 헐, 설경구? 오.
만약 경찰한테 전화하려고 한다거나 집 밖으로 나가려 하면 게임 오버다. 그럴 수가 없음! 뚱뚱하네. 체크메이트. 뭐 기다려, 뭘 할 생각이야? 끊어졌네요. 젠장, 끊어버리다니. 누군가 데이브를 죽이려고 해. 깍! 데, 데이브야, 데이브야, 현관에서 흑인 여자. 데이브 사망. 사망이 그 사망이에요. 사. 사망. 데, 데이브! 음. 싫어. 캐서린. 캐서린. 캐서린은 빌한테 맡기자. 시작인가. 오, 시작이구만. 우리 이제부터 어떻게 되는 거야? 우선 거실로 돌아가자. 자, 재밌겠네요. 개인 마이크 가자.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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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나 여기 있네요. 자, 저장이 있겠죠? 왜 저장이 음슴? 슈발. 자, 저장도 없고. 어, 있다. 엔터 버튼이 아닌가? 어느 버튼이, 아, 시프트 버튼이 저장이구나. 오케이. 네, 시프트 버튼이 저장이고요. 자, 한번 거울을 볼까요? 아무도 없고요. 자, 한번 돌아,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아무도 없고요. 아무도 없고요. 네, 한번 다 클릭해 보도록 하죠. 자, 없습니다. 그럼 여기 들어가겠죠? 네, 여기서 이제 스토리가 진행되니까. 어째서? 어째서 이렇게 된 거야? 그 전화는 도대체 뭐야? 어째서 데이브가... 트레이시, 빌, 캐서린은? 방에 열쇠를 걸어서 나오질 않아. 그래서 돌아온 거야? 어쩔 수가 없었을 거야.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제가 한 가지 스포하자면 그 방에 혼자 박힌 새끼 결국 죽습니다. 왠지 그럴 것 같아요. 원래 공포의 법칙이 있어요. 혼자 있으면 뒤져요. 무조건 친구랑 같이 옆에서 이제 붙어 다녀야 돼요. 그리고 이제 목욕하면 안 돼. 목욕. 절대 목욕하면 안 돼요. 목욕하면 좆됩니다. 오케이? 진정해 두 명 모두 방에 열쇠를 걸었다고 했지? 그렇다면 분명 안전해.
우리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걸 모두 생각하자. 전개가 뻔히 보여요. 결국 이 안에 분명히 범인이 있는 거야. 다 게임은 그래요. 캬! 이런 번개까지 치고, 그래, 공포 요소의 가장 중요한 게 번개죠. 영화에서도 맨날 번개 빵 우르릉 캉캉 하는데 이제 갑자기 정전이 똥 하고, 어, 아니 아니 어떻게 하지? 갑자기 이제 뒤에 빡 하고 어, 이러고 있지. 죄송. 뭔가 설명이 되게 애매했는데. 테드 어디에 가는 거야? 화장실. 초조해서 아니 싸러 가는 거야. <laughs> 네, 싸러 가네요. 뭘 싸? 빌, 라이터를 빌려줘. 지금은 필요 없으니까. 네, 안녕 잘가. 넌, 넌, 넌 죽었어, 이 새끼야. 병신. 에, 애도, 애도의 브금을 하나 깔아주지. 음, 그래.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넌 좆됐어. 결국 뒤지겠지. 그래, 공포게임의 법칙 제일. 혼자 떨어지면 돼진다. 무서워서 도망가면 돼진다. 목욕하면 돼진다. 결국 돼진다. 주인공만 안 돼진다. 이게 게임의 법칙이죠. 난 절대 안 죽어요. 죽어도 살아나거든. 무한목숨. 내가 바로 힘수염. 죄송. Thank you. 조용. 썰렁. 뭐야, 끝이야? 뭐 어쩌라고. 이럴 때는 우선 진정하는 게 중요해. 그래. 이럴 때 배가 고파. 아이씨. 돼지년. 즐거운 파티일 줄 알았는데. 파티 재밌잖아. 살인 파티가 얼마나 재밌는데. 사실 내가 범인이었어. 사실은 주인공이 범인이었지. 자작극. 테드 말인데 화장실에 열쇠를 걸지 않을지도 모르는데 조금 보고 올게. 그래, 너도 돼지는구나. 아니 이 새끼 자발로 죽, 죽는구만. 병신. 또 왔구만. 두 명 사망이요. 두 명 사망. 자, 어 뭐야, 왔어? 에이씨. 열쇠를 잠그라고 말해주고 왔어. 자, 이게 살아남았네. 커피라도 가져올게. 죽어야지. 죽어야 재밌잖아요. 은혜! 못 움직이지 마, 맞지? 정줄 되잖아, 진짜. 막 정줄 돼요, 님들. 안 될 수가 없지. 번개가 치는데. 공포게임의 요소예요, 이게. 이제 한 명 사라진다, 이제. 역시 한 명 사라지고 트레이시 바이엄. 그래, 그래, 라이터. 음, 안 보이는군. 트레이시.
뜨든. 지하에 전류 차단기를 올리러 가지 않으면 케인, 마이크, 아무나 같이 가죠. 따라간다. 기다리고 있는다. 여기서부터 또 선택지가 있네. 흠. 아, 왜 따라, 아, 근데 기다리고 있으면 또 혼자서 뒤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따라가는 것도 좀 그래요. 어, 남자라면 혼자 가, 새끼야. 고추 달렸으면 가야지, 어? 그럼 가자, 케인. 그렇지. 꺼져. 왜 같이 가는 거야, 둘이? 야, 잠시만, 나 혼자 남기면 나, 나, 어? 잠시만, 이건 진짜 함정이다. 헐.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내가 죽겠다, 이건. 나 혼자 남았어. 내가 함정에 걸렸다. 이런 씨박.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이런 고도의 함, 고도의 함정을 넣어놓다니. 시풋. 여러분들, 저 이만 갈게요. 죽겠구만. 이런 퍽. 점점점. 전류 차단기는 빌에게 맡기자. 괜찮아, 좀 있으면 밝아질 거야. 음. 누구 왔네요? 누구야, 빌? 나는 죽었다. 마이크 내 뒤 숨어! 뭐야? 어휴, 그래, 죽어야지. 오케이, 죽었어. 내, 아, 내 대신에 죽어줄 새끼가 있는데 여기도 함정입니다, 여러분들. 함정의 함정. 어떠냐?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는다, 버프. 주인공 버프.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헤, 병신. 주인공 주위에 있다가 돼지다니. 그, 이럽니다. 주인공 버프가 이런 거예요. 네. Hello, Mike. 아직 죽지 않았네. 아직 밤이지만 살고 싶어, 죽고 싶어? 살고 싶지 않다. 살고 싶다. 여기서는 어, 범인의 이제 심리를 잘 파악해야 돼요. 범인은 이제 아마 사이코패스로 추정되는데 이제 살고 싶다 해도 죽이고 살고 싶지 않다 해도 죽입니다. 결국 둘 다 죽으니까 난 살고 싶다. 살고 싶어요. 오케이, 정직한 아이로구나. 집 밖으로 나와도 좋아. 쉬. 잠시만, 이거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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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이건 나 죽는다 이제. 이건 죽는다. 이 선택지로 가면 죽는 거야. 퍽. 혼자 나오러 가면 죽는 거야 이건. 이런 씨발. 이제 죽으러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애도하세요. 아이, 좆됐네.
애도의 한마디를. 괜찮아요. 뭐. 안 죽어요, 여러분들. 주인공 버프, 아니, 아니. 여러분들 주인공 버프가 있다니까? 아이, 주인공이 있어요, 여러분들. 자, 한번 해보자. 씨발, 나 산다, 난. 음, 하하하하하하. 이히히히히히. 주인공만 살아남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주인공만 살았어요. 주인공 버프! 대단하지 않습니까, 주인공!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굉장한 주인공. 주인공의 패기. 하하하. 주인공. 존나 세. 심플하다, 게임. 개재밌다. 개재밌다. <laughs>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Good. 완전 재밌는데? 아니, 더 있어요. 네, 여러분들. 게임 더 있어요. 네. 이게 엔딩이 여러 가지래요, 엔딩이. 근데 엔딩이 너무 뻔한데? 잠시만, 여기서 이제 다른 패턴을 한번 해볼게요. 네. 다른 패턴 해보겠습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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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그마요? 그거 저 재미없을 것 같은데. 아니, 다른 패, 다른 엔딩이 있대요. 네, 다른 엔딩 봅시다. 이게 아마 제일 빠른 엔딩일 거야. 다른 친구 다 죽고 이제 나만 살아남는. 네. 진짜 끝인가 근데? 설마. 에이. 뭐야, 곰돌이야. 귀엽네. End B. 울리는 총성. 네, 결국 나만 살고 이제 친구들 버리고 다 나만 살았다. 자, 한번 해볼까요? 네, 여기서 이제 다른 엔딩으로 한번 봐봅시다. 네, 여기서 들어가서 일단 똑같이 한 다음에 거기서 살고 싶지 않다를 해볼게요. 네, 똑같이 해서 나 안 간다 그러고 살고 싶지 않다를 해보겠습니다. 재밌는데 이 게임 존나 심플하고 어, 뭔가 신선하죠? 이때까지 이런 게임 없었잖아. 참신하다. 슈발. 네. 자, 이제 번개가 치고요. 네, 이제 곧 정전이 되겠죠. 음흠, 음, 꺼져. 그분은 좋아하시겠네. 간단하니까 게임이. 어, 간단 간단 명료하니까 좋아하시겠다. 원래 짧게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네. 완전 좋아하시겠네. 사람들 존나 어이없어가지고 히히 막 이러고. 낚시. Good. Good job, baby. 자, 이제 불이 꺼집니다. 오케이, 불 꺼졌고요. 일단 여기서 또 이제 나뉘, 나뉘는데요.
찰컥찰컥. 오케이. 뻔해서 반전인 게임. 그렇죠. 보통 반전이 있는데 이 게임은 반전이 없어요. 그게 매력입니다. 네, 여기까지 봤죠. 여기서 이제 일단 따라가지 마요. 네. 따라 기다리고 있는다 해서요. 네, 아까 여기서 이제 또 선택지가 나뉘어요. 살고 싶지 않다를 해봐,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같이 죽, 설마 이제 또 존나 간단하게 같이 죽는다거나 진짜 그럴 일 없겠죠? 주인공 버프가 있는데 난 주인공 버프를 믿어 의심치 않아요. 자, 해보자. 주인공 버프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no no. 주인공 버프 있어요, 여러분들. 자, 죽었고요. 애새끼들 다 뒤, 뒤져도 상관없어요. 네. 이제 전화가 옵니다. 내가 봤죠. 뚜벅뚜벅뚜벅. 나만 살아남았다는. Hello 마이크. 아직 죽지 않았다네. 자, 살고 싶다. 살고 싶지 않다. 한번 살고 싶지 않다를 해볼게요. 재밌을 것 같은데 이것도? 자, 죽어! 자, 역시 그렇습니다. 예상을, 예상을 비껴나가지 않네요. 이런 씨부랄. 주인공 부분 사라졌다. 쇼, 슈발. 끝. 존나 게임 간단한데? 게임 뭐 이딴 식이야. 아이, 뭐 이렇게 간단해. 네. 여기서 이제 다른 엔딩을 보도록 하죠. 아, 근데 이거 넘어가기 너무 힘, 귀찮은데? 하나하나 보기가 귀찮다. 일단 여기서 이제 그러면 따라가도록 하죠. 네. 아니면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네, 따라가서 이제 다른 걸 해볼게요. 뭔가를. 자, 이제 한 명 가죠. 여기서도 뭔가 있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자, 이제 똥 싸러 가죠? 네. 자, 똥 싸러, 똥 싸러 가는데, 얘를 이제 내가 따라가 볼게요, 제가. 네, 한번 화장실에 가가지고 이제, 네, 어떻게 되는지. 여기서 이제 저장합시다. 네, 이렇게 저장을 하고요. 아니, 뭐, 여기까지는 저장해야 되는구나. 그래, 여기서 저장하고. 네, 한번 나가볼게요. 화장실 가서. 오케이. 뭐야, 가버려! 아, 화장실에 열쇠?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네, 여기 맞네요. 좀 달라졌네요. 죽어있고요. 자, 한번 내가 줬습니다, 이번엔. 똑같나?
네, 똑같네요. 네, 여기까지는 똑같네요. 결국. 내가 주든 제가 주든 똑같네요. 제가 개인 고생했네요. 씨발. 자, 트레이시 죽고요. 아이, 좀 죽어라, 얘는. 빨리 좀 대져라, 그냥. 트레이시 되졌다. 오케이. 자, 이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엔딩이 있을지 정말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귀 아프죠? 따라간다. 오케이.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내가 가야 되는 거야, 이제? 아, 이런 거 졸라 귀찮았는데. 졸라 귀찮은데, 이거. 어디에 있을까? 여긴가? 음, 여기서 이제 지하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잠시만요. 여기서는, 네, 삼 번 파일에 저장하고요. 엔딩을 봐야 되기 때문에 하나하나 저장을 따로, 따로 해야 돼요. 뭐야, 이건. 오케이. 이제 좀 엔딩다운 엔딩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이게 전류 차단기인가? 미안하지만 마이크, 라이터를 들고 있어줘. 이렇게. 바이. 병신. 에이, 뒤졌구만. 네, 뒤졌어요. 전류 차단기 했는데 뒤졌어. 사실 이거 노린 거지. 주인공이 계략. 권총이 떨어져 있다. 권총을 주었다. 이제 권총으로 이제 싸우는 건가? 그래, 싸우는 타임이 나오겠구만. 그래, 이제 이걸 들고 한번 전화를 걸어보자. 그래, 여기서 뭐야, 애 죽었고요. 여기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저기 안 오고, 예, 전화도 안 오고요. 아무것도 안 되고 있어. 나갈 수도 없고. 화장실 가볼까? 아, 안 열리고요. 일단 다 돌아보면 되지 뭐. 그렇죠? 네, 여기도 이제 아무도 없겠죠? 안 열리고요. 네, 아무도 없다. 뭘까 이게? 이 총을 가진 이, 의미가 있을 거 아닌가? 네, 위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여기서 또 이제 방이 나뉘는데, 네, 이 방에서 또 뭔가 이제 이루어진다. 아니네요. 음, 일단 여기서, 네, 하나, 둘. 네, 곰한테 쏘는 것 같은데, 뭐야, 얘도 죽었어? 병신. 아, 다 죽네, 그냥. 빨리 고마워. 곰 좀 죽이자, 이제. 설마 곰 죽이고 바로 끝인가? 그냥 그 엔딩? 곰만 죽고 끝? 에이, 설마 그럴 리가 있겠나. 존나 이 게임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해.
이 게임은 가능할 것 같아, 왠지. 마이크! 아니야, 나는 죽이지 않았어. 미, 믿어줘, 부탁이야. 뭐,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마이크 농담이겠지? 총을 내려놔. 이봐, 마이크, 여기에 총을 건네줘. 아, 여기서도 엔딩이 좀 바뀌네요. 어, 친구들아. 아, 나를 원망하지 말아줘. 미안하지만 죽어줘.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병신. 니들이 뭐 친구냐? 친구라고 해준 척 한 겁니다, 여러분들. 뒤져, 빨리. 사라져. 종범돼. 모비! 그, 그런가, 마이크. 네가 모두를. 하! 역시 내가 범인이었지. 니들 낚임? 지구인들아, 나에게 힘을 줘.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곰돌이. 사실은 내가 곰돌이였다. 어, 진짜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진짜였네? 오, 엔딩 보소잉. 사실은 얘가, 얘가 곰돌이였다. 자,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이제 있는데요. 여기서 두 가지가 있었죠? 네. 뭐야? 여기, 여기까지 왔었나, 내가? 했었나, 이거? 아, 안 했네요, 이거. 네, 일단은 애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져라, 빨리. 네, 그거를 위해서. 자, 이제 애를 벌 생각하고 갑니다. 친구 버려요, 그냥. 친구가 뭐가 주, 중요해. 상관없어요. 네, 권총을 자동으로 주어지니까 어쩔 수 없어요. 네, 여기서 무서운 게 안 나오고, 일단은 방을 다 돌아봐야 돼, 여기는. 음. 모든 방을 돌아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확인하고요. 아니, 위층 갔다 올라, 내려와 볼까? 그냥 바로? 그러네. 위층 갔다 내려오면 바로, 바로 시행되네. 음. 자, 아니야, 나는 죽이지 않았어. 믿어줘, 부탁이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마이크 농담이겠지. 총을 내려놔. 캄 다운. 여기서 이제 총을 건네줘 봅시다. 네. 네! 여기서 내 생각인데, 사실은 친구가 범인이었다. 음, 그렇지. 고마워, 마이크. 전화다. 어, 뭐야, 다르네? 마이크.
네, 아직 아니에요, 아직. 오케이, 전화가 오고 있어요. 네, 이제 설마 또 으앙! 남은 놈들은 전부 살해한다. 다음은 네 차례야, 마이크. 유감이야, 마이크. 나에게 총을 건네주지 않았더라면 살았을지도 모르는데. 그렇지만 그렇게는 안 되지. 조르주, 나의 파트너, 진짜 킬러 베어가 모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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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응? 모두 자극적인 걸 요구했어. 날마다 지루하고 평범한 게 싫증이 났어. 그래서 난 준 거야, 사이코의 자극을. 너에게도 줄게. 바이 마이크. 퍽. 아, 실제 범인은 얘 같은데? 네, 실제 킬리베어는 얘 같네요. 조르주, 나와봐. 마지막 마무리야. 나에게 자극을 보내줘. 아, 설마 얘도 죽는 건가? 맞네. 아, 조르주라는 애가 범인이고, 예, 얘도 그냥 죽네요. 됐습니다. 끝났네요, 게임. 아주 재밌었습니다. 여기서 더 이상 선택지가 없는데 끝났나봐요. 네. 더 이상은 없네요. 와, 정말 이십팔 분 만에 깬, 네, 아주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일단, 일단은 녹화 종료할게요.